아, 잠깐만, 잠깐만.
데뷔 진짜 얼마 안 남았다.
100일 전만 해도 모든 걸 상상할 수
행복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데뷔를 할 수 있을까?
저희 쇼크 무대.
뭐지? 데뷔를 엄청 바래왔잖아요. 근데 막상 이제 갑자기 진짜 하게 되니까 좀 이상한 것 같아요.
멋진 모습을 보여.
달래줘 빨리.
저희가 또 열심히 해서 뭔가 멋있는 모습으로 좀 보답을 해드리고 싶어요.
이렇게만 보시면 돼요. 소중하니까 아니라 턴이
아, 조금 배워야 돼.
그냥 한번 찍고 한번 찍고 다리를 따라오면서 너 약간 이거 몸을 약간
오케이.
레디 액션.
플레이백이요.
오!
어렵다, 되게 힘들겠다라는.
처음 안무를
다시 할게요. 은상 씨가 채워주시는 게 나아요. 좀 이상하지 않나? 앞에 네. 그럼 동표가 너무 너무 힘들다. 시원해.
아, 네, 되는 것 같아. 연습을 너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, 저희가.
이로 약물고 이제는 잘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차 있습니다.
누워있다 잔다는 소리고요.
할 말 없다. 아니 얘 이뻐 이뻐 할 때 5일 합숙했는데
옷을 잘 안 갈아입는 은상이 처음 숙소 들어오는데 옷을 세 번밖에 안 들어가가지고.
너 진짜 멋있다.
진짜 은상이? 도현이 옷 많이 사왔어?
아니 도현이가 짐을 아직 안 풀었어요.
아 진짜? 도현이 아직도 짐 안 풀었어. 야 도현아 너 짐 좀 풀어라.
초심 잡으려고 그러고.
야 우리 이사한 지 엄청 오래되지 않았어? 야 이제 한 달 다 됐어.
한 달 다 돼가는데.
팬분들한테 좀
아기 때부터 이렇게 음악을 해왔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약간 자연스럽게 작곡도 시작했는데 언제 문득 든 생각이 아이돌 분들이 자기가 만든 노래를 직접 이렇게 퍼포먼스를 하는 걸 보고 이제 내가 만든 노래들을 내가 직접 이렇게 부르고 그러면 어떨까라고 생각해봤는데 그때 약간 나는 아이돌이 꼭 돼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
이라는 친구들과 다시
진짜 데뷔 쇼펀이 얼마 안 남았네요.
네. 펀 딱 일주일 남았어요. 과연 잘할 수 있을까라는.
빌보드.
빌보드?
뭘 모르나?
저희
빌보드.
우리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.
감사합니다.
네, 편하게 의견. 제가 무대를 좀 보여드릴게요.
뭐야 왜 이렇게 커?
일단 전체적으로 보시면 좀 대칭 구조예요. 앨범 컨셉에 맞게 저희가 대칭으로 만들었고요.
혹시 저기 흰 색깔이 사람이에요?
네, 멤버들입니다. 우리 팬들은 엄청 좋아할 거예요. 멤버들 구석구석. 이 양쪽 기둥에
저는 소년미라는 곡이 있으면 좋겠다.
소녀. 후반부쯤에는 꼭 저희 진심 같은 걸 좀 잘 전달될 수 있게.
괜찮아요 곡을 할 때 저희 11명이 다 모여서.
저는 예전에
너무 좋은 의견 많이 주셔가지고 그 의견 주신
무대도 보고 콘서트
리허설 하고
이제 진짜 쇼콘
감사합니다.
정말 너무 긴장되고 무서워요.
겁니다.
서로 힘이 돼주는 우리 멤버들이
그 순간을 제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.
저희 방에 애기들이 많이 찾아와요. 도현이가 거의 살다시피 있고요.
문 닫지 마. 형, 문 닫지 마. 이거 사실 좀 오랫동안 숨기려 했는데.
이제 우리 X1이 날아올랐으면 좋겠어.